모서리 범퍼 가드 만들기입니다. 이번 과정에서는 화면 시점 변환하는 거 복습을 하고요. 모서리를 이제 부드럽게 라운딩 처리하는 것과 쉐입 간, 즉 도형 간에 정렬하는 것을 중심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틴커캐드에 로그인을 하셨으면 틴커캐드에서 대시보드로 갑니다. 자, 대시보드는 여러분들이 작품을 만드는 곳에서 빠져나가면 되고요. 하는 방법은 틴커캐드 사이트의 왼쪽 위에 있는 이 아이콘 모양, 틴커캐드라는 이 모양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혹은 뭐 대시보드에 바로 접속하시기 위해서는 자, 여기 있는 것처럼 링크를 이용해서 접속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에서 새 디자인 작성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시보드가 열렸는데요. 보통 작업을 하실 때 자, 여기 상단에 제목 부분을 수정을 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름은 코너 가드라고 영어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서리 범퍼 가드를 먼저 만들 텐데요. 모서리 범퍼 가드를 만들기 위해서 오른쪽 도형에서 상자를 가지고 옵니다. 자, 화면 중앙에 배치를 하시고요. 이거 크기 조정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보통은 여기 하얗게 된 이 점들을 끌어서 마우스로 끌어서 조절하게 되는데요. 자, 이번에는 좀 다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쉐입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자, 쉐입, 즉 도형마다 몇 가지 속성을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다 똑같은 속성이 있는 건 아니고요. 도형마다 좀 다른 속성이 있기 때문에 자, 많이 사용하시는 부분들은 속성을 좀 확인을 하시고요. 일단 길이, 폭, 높이 다 20, 20, 20이죠. 단위는 밀리미터 단위입니다. 자, 여기서 반지름을, 자, 반지름의 오른쪽에 숫자를 클릭하시고요. 반지름을 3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나요? 자, 아까 이 도형이 모서리가 이렇게 네, 둥글게 자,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안쪽을 이렇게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아까 화면 시점 변환하는 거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지금 시점을 회전하면서 이렇게 변화시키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실 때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른 상태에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이면 자, 회전이 됩니다. 자, 시점이 이렇게 회전이 되고요. 자, 마우스 휠이 있죠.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가 되고요.
반대로 내리면 축소가 됩니다. 확대, 축소. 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휠의 용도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휠을 누른 상태에서, 가운데 휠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이면 자, 시점이 평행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정도 연습을 좀 하시고요. 자, 이거는 마우스 오른쪽 해서 드래그, 확대, 축소, 그 다음 휠을 클릭한 상태에서 시점 변환. 자, 이렇게 시점 평행이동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연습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쪽을 파야지만 범퍼 가드 모양이 나오겠죠. 자, 상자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파여질 부분은 자, 여기 모서리에서 끝에 이제 5mm 정도를 남겨두고 안쪽 15mm씩을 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공간을 사이즈를 잡기 위해서 자, 이 크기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래쪽 여기 누르시고요. 자, 폭은 15, 그 다음에 마우스를 클릭하셔서 그 다음에 길이도 15, 그 다음에 자, 여기 높이도 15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런 비어있는 박스가 만들어지죠. 상자라고 되어 있는 것들 중에 자, 이렇게 반투명하게 나온 것은 비어있는 상자입니다. 어떤 것을 파낼 때 쓰는 건데요. 파내는 방법은 자, 이렇게 채워진 도형과 파여진 도형을 겹친 상태에서 위에 보시면 그룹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룹을 이용하게 되면 자, 파여진 부분만큼 여기 채워진 도형에서 파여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 파기 위해서 위치를 이동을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할 건데요. 자, 이왕이면 위쪽에 맞춰서 끝에 모서리에 맞게끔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쉐입를 반듯하게 정렬하는 방법이 틴커캐드에 있는데요. 자, 하는 방법은 우선 두 개의 쉐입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개의 쉐입를 선택하는 방법은 자, 첫 번째는 마우스로 이 두 개의 쉐입가 다 포함되도록 드래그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혹은 일부만 이렇게 포함이 돼도 선택이 됩니다. 자, 두 개의 쉐입가 선택이 됐고요. 이 두 개 이상의 쉐입가 선택되었을 때 위에 몇 개의 메뉴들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거 여러 개의 쉐입를 가지고 작업할 때 사용하는 기능들인데요. 자, 이거 조금 더 살펴보고요. 자, 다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또 이렇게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선택 해제하는 거는 비어있는 아무 작업 공간이죠. 이 모눈종이처럼 생긴 이 작업 공간을 클릭하시면 선택이 해제가 됩니다. 자, 다시 여러 개를 선택할 때 마우스 말고 키보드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키보드로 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게 되면 여러 개의 쉐입가 다중으로 선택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떨어져 있는 원통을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자, 선택이 해제했고요. Shift 누른 상태에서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자, 선택력이 커졌죠. 그죠? 이렇게 여러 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참고를 하시고요. 일단 마우스를 일단 하겠습니다. 자, 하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정렬을 해야 되는데요. 정렬은 자, 위에 메뉴에서 자, 위 메뉴입니다. 자, 단축키가 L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정렬을 누르시면 점이 9개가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가로, 폭, 그죠? 폭과 길이와 높이 X, Y, Z라고 할 수 있죠. 자, 요거의 의미는 뭐냐면은 이 두 개의 도형을 어느 기준으로 맞출 것인가. 요건 한쪽 끝에다 맞춘다는 거고, 한번 눌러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끝선에 맞춰졌죠. 자, 그 다음에 가운데를 누르면 자, 가운데 선에 맞춰집니다. 이렇게. 자, 왼쪽, 가운데, 오른쪽. 위아래도 마찬가지고, 자, 위쪽으로 맞춰 보겠습니다. 위쪽에 맞추고요. 그 다음에 자, 가로 세로 끝에, 자, 가로 세로도 자, 선택 해지됐을 때는 다시 선택하고 정렬 누르신 다음에, 자, 여기 회색으로 된 건 뭐냐면 여기에 맞춰졌다는 겁니다. 지금 한쪽 끝에 그리고 위쪽에 맞춰졌죠. 자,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맞춰졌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두 개가 선택된 상태에서 자, 그 옆에 있는 정렬 옆에 있는 그룹핑 하는 거 컨트롤 G, 자, 얘를 누르게 되면 아까 파여져 있던 부분이 이렇게 파여지죠. 자, 이렇게 해서 모서리 가드를 만들었습니다. 자, 모서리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제 뾰족한 끝부분 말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넓은 가드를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자, 넓은 가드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상자를 하나 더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상자 가져와서 이번에는 한 10cm 짜리 가로로 긴 범퍼 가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것도 여기서 크기는 그대로 두시고요. 폭은 여기서 자, 10cm니까 100mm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가로로 긴 막대가 생겼죠. 상자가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반지름을 아까처럼 3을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서리가 둥그러졌죠. 여기서 단계를 높이게 되면 좀 더 부드러운 곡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기역점, 니은점을 파야 되겠죠. 자, 상자를 가지고 오시고요. 자, 상자의 크기는, 자, 길이는 아까 10cm 였죠. 자, 10cm보다 더 길게 해보겠습니다. 150 줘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폭은 15, 그 다음에 높이도 15로 주겠습니다. 자, 15, 자, 여기 15, 여기도 15로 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정렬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 두 녀석을 선택을 해야 되니까, 자, 마우스로 이렇게 선택해서 됐고요. 자, 그 다음 정렬. 자, 오른쪽 위에 정렬 누르시고, 자, 어디 맞춰주면 될까요? 자, 위쪽, 그 다음에 오른쪽 끝 맞춰주면 되겠죠. 자, 이거 할 때 이렇게 하면은 빨간 도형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자, 요 도형 기준으로 해서 요 오른쪽에 있는 이 빈 공간을 맞추고 싶을 때, 그러니까 어떤 기준으로 다른 걸 맞추고자 할 때는 그 해당 쉐입를 선택하면 조절점이 이쪽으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자, 얘를 눌렀을 때, 자, 오른쪽에 있는 이 구멍이 움직여졌죠. 자, 아까 쉐입를 실제 그 비어있는 쉐입를 자, 사각형 쉐입보다 크게 한 이유는 빈 공간 같은 경우에는 좀 커도, 자, 얘를 어차피 두 개를 뭐 할 거죠? 예, 그룹 할 거죠. 그룹 하게 되면 이런 부분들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구멍을 팔 때는 조금 크기를 해서 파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역자 모양, 니은자 모양의 범퍼 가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만든 디자인을 이제 다운로드 받는 것, 그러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Cura로 이제 slicing 프로그램에 넘겨야 되는데요. 자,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 개의 이런 이제 도형들이 있을 때, 자, 이 도형들을 이제 출력할 때 이 간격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실제로도 이렇게 떨어져서 출력이 됩니다. 상관없는데 뭐가 문제냐면 이 떨어져 있으면 결국은 이동하는 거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두 개의 쉐입들을 한꺼번에 출력할 거라면 이렇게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붙였다고 하시고요. 자, 움직이는 방법은 쉐입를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로 이동하시거나 키보드 방향키로도 이렇게, 자, 위아래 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위로 움직이는 거는, 위로 띄우는 거는 요 점을 이용하는데요. 이건 다른 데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거를 이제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내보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내보내기를 누르시고요. 자, 옵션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디자인에 있는 모든 것은, 자, 만든 모든 쉐입들을 한꺼번에 저장한다는 거고요. 선택한 쉐입라는 것은 지금 선택되어 있는 것만 따로 저장하겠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 전체를 다 할 거니까 디자인에 있는 모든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3D 인쇄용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우리는 STL을 사용할 겁니다. 자, OBJ라는 파일도 사용이 되는데요. 이건 색상 정보가 들어가 있는 건데 3D 프린터에서는 거의 쓸 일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STL 누르고요.
자, 지금 사용되는 브라우저가 크롬 브라우저라면 바로 오른쪽 밑에 이렇게 자, 입력한 이름으로 이렇게 STL 파일이 저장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얘는 어디에 저장되냐면 컴퓨터의 다운로드라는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다운로드 폴더에서 열어보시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폴더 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폴더 열기 하시면은 이렇게 파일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